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정명품 다육이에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셔서 오늘 이천 명 돌파 기념으로 어, 여러분들께 아주 저렴하게 아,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할, 보여드릴 영상은 품종은 똑같은 거예요. 가-, 같은 건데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로 엄청나게 좋은 아이입니다. 요거는 예, 일크혼 초창기 일 세대예요. 일 세대. 예, 요런 아이들, 지금 이런 아이들 밖에 시중에 별로 없습니다. 자, 요거 저희가 사천 원씩 드리도록 할게요. 사천 원씩. 오늘, 오늘만, 오늘만 이게 지금 만 원 이상 소매되는 겁니다. 자, 사천 원씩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랜덤으로 드려요. 랜덤으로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제가, 아, 양심적으로 여러분들께, 아, 문의, 아, 문자 오시면 제가 양심적으로 좋은 아이들 먼저 뽑아서 드리도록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나쁜 거 뽑아 드리면, 아, 저 죄 받아요. 아, 좋은 걸로 먼저 뽑아 드립니다. 자, 십여, 이런 정도는 십이 센티미터, 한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이렇게 저 입이 좀 오가 있는 것은, 오므리고 있는 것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그래서 벌린 거는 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모두리 자 보세요. 정말로 좋습니다. 자, 군생도 있고, 자, 생얼 한, 생얼 하나짜리도 있고요. 자, 군생을 좋아하신다면 군생을 드리고, 또 생얼을 좋아하신다면 생얼을 드립니다. 그런데 군생은 예, 생얼보다는 사실 포스가 이쁘질 않아요. 이렇게, 어, 포스가 좋은 아이들, 자, 이런 건 다 하나짜리들이죠. 이렇게, 예, 이렇게 정말 좋지요. 네, 얼굴이 하나짜리들, 아, 모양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런 거 오늘 이천 명 돌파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정말로 저렴하게, 아, 사천 원이면 말도 안 되죠. 그죠? 네, 이거 이렇게 키우기까지가, 아, 상당한 시간이 많이 걸리고, 네, 정말로, 아, 노력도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아, 몇 년 동안 해서, 어, 이천 명 돌파를 했어요. 구독자가. 네, 구독해 주신 분들 정말로, 아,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또 많은 후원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clears throat> 이천 명 돌파 기념으로, 네, 오늘, 아, 요거 모조리 다 사천 원씩 오늘 랜덤으로 오늘만, 오늘 특가 오늘만 제가 합니다. 네, 오늘 지나면 이제 만 원씩이죠. 네. 네, 오늘만 합니다. 그 대신, 아, 택비는, 네, 구독자님께서 주문하신 분께서 택비는 주셔야 됩니다. 네, 택비 사천 원이에요. 네, 자, 보시죠. 좋죠? 네. 이런 아이들 지금 시중에 없어요.
네, 오늘만 합니다. 오늘 지나면 이거 제가 지금 도매로 나가도 전부 다 오천 원 이상으로 다 나갔거든요. 예, 이거 사가신 분들, 예, 도매 장사하시는 분들이 어, 뭐라고 할지 몰라요. 그러나 오늘 저는 어, 특별히 어, 이천 명 돌파 기념으로 어, 기념행사를 한다고 어, 제가 어, 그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자, 랜덤으로 드려요. 랜덤으로 뭐 열 개 필요하시면 열 개 드리고 다섯 개 필요하시면 다섯 개 드립니다. 대신 이거는 열 개 하시거나 뭐 스무 개 하셔도 택비는 배송비는 주셔야 됩니다. 사천 원 별도로. 네. 자, 멋있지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 요런, 요런 아이들 참 좋지요? 네, 보세요. 이렇게. 예, 환엽으로. 예, 요런 아이들로만, 아, 이쁜 아이들로만 뽑아서, 어, 드립니다. 이렇게. 아, 멋있지요? 예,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또 앞으로 저를 더 많이 더욱더 사랑해 주십사 하고, 아, 지금 오늘 행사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아, 이런 때, 에, 이웃 옆에 또 계시는 분들한테 또 선전도 좀 해 주시고 이렇게 광고해 주셔서 같이들 어울려서 함께 이렇게 나눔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량은 많이 있어요. 이거 한 이 년 동안 얼려놓아 왔으니까 수량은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대신 택비는, 아, 본인이 부담하셔야 됩니다. 이거 혼, 혼자 다 하셔도 택비는 주셔야 돼요. 배송비는. 네. 여러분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아, 구입하셔서 멋진 아이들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색상도 좋고요. 이런 아이들 정말로 큰 명품, 명품이지요. 그런데 요즘에 뭐 핫한 거 그런 거 뭐 수만 원, 수십만 원 이렇게 하는 거보다 더 못지 않습니다. 이거 요게 만약에 대품으로 크면, 아, 그런 아이들보다 더 멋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자, 보세요. 색상 참 좋습니다. 자, 변이도 잘 일어나요. 또 하다 보면, 어, 키우다 보면, 아, 요렇게 지금 요런, 요렇게, 아, 자, 요런 변이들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오동통하게, 아, 요렇게. 자, 이런 아이들도 나오지요.
자, 오늘 제가 아, 구독하신 분이 이천 분이 계셨어요. 그래, 이천 분이 넘으셔서 그래서 이천 명 돌파 기념으로 기념 행사 하는 것이니까, 예, 다른 내일, 내일은 어, 이거 사천에 달라고 해도 못 드립니다. 자, 이쁘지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 랜덤으로 드리는데 순차적으로 먼저 하시는 분부터 제가 양심적으로 좋은 아이들만, 아주 건강하고 좋은 아이들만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가 상당히 좋지요. 자, 이런 아이들 보세요. 이렇게. 자, 이뻐요. 자, 옆다리로 한번 가볼까요? 옆다리로 살짝 넘어갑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얼마나 이쁜가 보세요. 야, 색상 좋지요? 이렇게 좋은 아이들입니다. 아, 이럴 때 개수 여러 개 하셔서 어, 좀 많이 해 놓으시면 나중에 큰 아마 도움 되실지도 모릅니다. 자, 이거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지금은 아직은 아, 상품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커서 완전히 이제 성숙해져서 그때 물이 참 들어 다 든다고 하면 그때는 정말로 정말로 애들 말 맞다나 참 죽음입니다. 진짜 정말로요. 자, 보세요. 그죠? 하나를 한번 들고 와 볼까요? 이렇게 아무거나 막 잡았습니다. 아, 색상 보세요. 색상 좋지요? 자, 요것도 아, 사이즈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보면 십 센티미터 됩니다. 십 센티미터. 다 이런 거 이상으로 보내드립니다. 아주 작은 거 안 드려요. 전 여기서 놔두면 며칠만 있으면 또 그만큼 크니까 작은 거 절대 안 드립니다. 자, 천천히 보세요. 자, 이런 요런 품종, 자, 요런 아이들도 있어요. 요런 아이들도 멋있지요? 그것도 뒤에 거 보시면 요건 또 아주 다른 얼굴이에요. 같은 품종이라도 이렇게 얼굴이 달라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오늘 제가 아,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천 명 돌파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한턱 쏩니다. <laughs> 자, 이거 시중 만 원 이상 합니다. 시중가. 아, 그런 거 오늘 제가 사천 원씩 오늘 아주 저렴하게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랜덤이에요. 제가 좋은 거 순서대로 문자 주시는 분 순서대로 그렇게 해서 좋은 것만 먼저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지요? 색상들. 자, 이런 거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그죠?
아, 이럴 때 열 개, 스무 개 하셔도 절대 괜찮습니다. 열 개, 스무 개 하셔도 이런 기회에, 예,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한번 하셨다가, 아, 옆에 계시는 매니아 분들과 함께 나눔을 하셔도 좋고요. 또, 어, 혹시 또 뭐 판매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더더욱 좋지요. 그죠? 자, 색상 얼마나 좋습니까? 자, 요, 요것도 보세요. 이렇게 군생은, 이런 군생은 지금 아마 애플에서는 한, 어, 수만 원 할 거예요. 거의 뭐, 거의 돈 십만 원 뭐 그렇게 할 겁니다. 이런 거. 또 애플에 지금 아마 이런 물건 나와 있지도 않을 거예요. 제가 깔지 않았으니까. 자, 보세요. 이제 오늘 제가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밖으로 많이 이제 공급이 많이 흘러나가겠죠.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예, 꼭 들여다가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낼 때, 아, 사이즈별로 이렇게 해서 보내는데, 이렇게 퍼런 거, 이런 것도 분명히 물 들거든요. 다 아주 저 지금 물 먹고 막 그렇게 크느라고 물이 안 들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걸 보냈다고 해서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요게 지금 이것도 퍼런, 퍼런, 퍼런 건데 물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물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저는 건강하고 좋은 아이들만 먼저 선별을 해서 보내드리니까, 어, 안심하시고 믿으시고 저를 믿으시고, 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개수만 말씀해 주세요. 전화번호하고 그렇게 해서 개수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어, 서운하지 않게 아주 까-, 보-, 잘 보-, 어, 잘 포장 잘 해, 잘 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더듬지요? 저 더듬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나 아, 저도 속에 있-, <laughs> 머릿속에서는 지금 말이 다 쭉 쫙 있어요. 다. 다 있는데 그 밖에서 입으로 밖에서 그걸 바-, 그 꺼내질 못했네요. 이게 자, 나이 탓인지 아니면 건강 탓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과 이렇게 매일 이렇게, 에, 웃으면서 이렇게 대화 나누고 문자 서로 교환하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 저는 저한테는 큰 보약이 되고 크게 또, 어, 또 보탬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 힘이 너무 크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장-, 정말로 지금 이제 <laughs> 내일 모레가 이제 팔십인데 <laughs> 나이 못지않게, 예, 그렇게 해서, 예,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누면서, 어, 좀 더 제가, 아, 이거 다육이를 끝까지 하는 동안은 여러분들한테 꼭 찾아뵙고, 때로는 뭐 매일 못 올리고 도로 걸를 수도 있어요. 아, 그럴 때 여러분들 아, 성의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도 어, 열심히 하는구나 생각하시고 후원해 주시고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다는 거 저는 확신합니다. 정말로 감사하고요. 자, 오늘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엘콘 일 세대, 초창기 일 세대예요. 이거는 지금 현재 시중에 이건 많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엘콘 금은 많이 풀렸지요. 그러나 금보다 사실 이런 아이들은 훨씬 더 좋습니다. 엘콘 금은 너무 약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 또 금은 또 한, 한물 갔잖아요. 근데 지금 이 아이들, 자, 자 보세요. 또 오래 키우다 보면 또 금도 나올지도 모르지요. 근데 금보다 이 아이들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같은 아이들인데 요 옆에 보면, 자, 한 아이는 물 들고 한 아이는 물 안 들었어요. 그런 게, 예, 왜 그러냐면 한쪽에 이 아이, 요 아이, 요 아이는 지금 막 한참 막 자라면서 어, 그러기 때문에 지금 퍼로고요. 그리고 같은 형제라도 이렇게 성질 다르듯이 다 다르듯이 이렇게 같은 형제라도 이렇게 포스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달리 달리 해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자, 오늘 이거 만 원 이상짜리 오늘 사천 원에 여러분들에게 이천 명 돌파 기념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여러분들에게 공급하고자 하오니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랜덤으로 드려요. 랜덤으로 숫자만 말씀해 주시면 랜덤으로 주-, 아, 드립니다. 좋은 것만 먼저 골라서 그렇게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열 개 하시던 이십 개 하시던 스무 개, 뭐 사십 개 하시던 배송비는 별도로 주셔야 합니다. 원체, 어, 가격을 뭐 가격 같지 않게 그렇게 내드리니까, 예, 배송비는 제가 챙, 챙겨야 되겠습니다. 배송비가 있어야 보내드리도록 하지요. 또 포장도 해야 되잖아요. 자, 이런 거 보실까요? 이쁘죠? 정말 어떤 걸 또 보여드릴까요? 자, 이런 모두가 다 이렇게 물들고 아주 크게 되면, 대형으로 크면 아주 엄청난 참 카리스마를 자랑하면서 엄청난 큰 저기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이게, 아, 아니 제가 저기라고 그랬죠? 저기는 귀신도 모른다는데 <laughs> 저기보다 저기보다. <laughs> <laughs> 옛날에 요즘에 한참 막 핫한 명품 그런 아이보다 커놓으면 그건 못지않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자, 아, 보낼 때 항상 요 사이즈 한 뭐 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 되는 걸로 골라서 어, 먼저 큰 거 먼저 골라서 드리도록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구독해 주셔서 지금 이천 명이 결국, 결코 이천 명, 결국은 이천 명이 넘었습니다. 이제 넘어가는 참, 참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예, 영상 말씀 드리 끝내고요. 여러분들 많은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만 하루, 오늘 하루만, 아, 이 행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수정명품 다육이었습니다.